자, 테스트 서버가 나왔습니다. 오늘 요 제 직업의 6차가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테스트 서버에 접속을 했고요. 와, 사람이 너무 많았어. 6차 전직은 미리 해놨습니다. 이 왼쪽 전구를 클릭하시면 기가 막힌 애니메이션과 함께 6차 전직을 달성을 할 수가 있고요. 6차 전직을 달성을 하고 나면은 이제 요렇게 스킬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은 테스트 서버라서 두 개 다 30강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1강부터 다시 해야 된다. 그쵸? 자, 체인 라이트닝 6 그리고 Frozen Lightning이라는 스킬이 두 개가 있어요. 얘네 먼저 살펴보면은 일단 추가 크리티컬 확률이 30%가 붙었습니다. 5%가 더 붙어 있어요. 그래도 중이나 혹은 저자본분들한테는 이 크확 100% 맞추기가 좀 어렵잖아요. 썬콜이 직업적으로 크확이랑 방모가 굉장히 낮은 직업입니다. 그래서 이 추가 크리티컬 확률이 주력기인 체인 라이트닝이 붙어있다라는 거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전류지대라는 게 생겼어요. 4초 동안 지속을 하고 최대 6명의 적을 140%의 데미지로 두 번 공격한다. 체인 라이트닝으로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요 체인 라이트닝이 조금 가벼웠었거든. 근데 지금 보시면은 방패와 함께 줄기가 굉장히 두꺼워졌습니다. 요 방패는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기는 한데 저는 뭐 그렇게 막 불호까지는 아니고 그렇다고 호도 아닙니다. 그냥 약간 애매한 느낌? 이제 직접 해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루미너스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썬콜의 주력 스킬인 체인 라이트닝과 루미너스의 주력 스킬인 Lightning Reflection의 약간 중간 단계? 기존의 썬콜 체인 라이트닝은 얘가 가볍게 팍팍 가볍고 통통 튀는 느낌이 있었는데 둔탁하면서 묵직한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닥에 어떤 전기 같은 거 지금 여기 위에 줄 보이세요? 저런 것들이 이제 생성이 됩니다. 4개까지 일정 확률로 생성이 되고 7초마다 100%의 확률로 생성이 됩니다. 투둑 투둑 하고 사라지는 건데 저게 뭐 퍼뎀이 높은 것도 아니고 사냥할 때 아슬아슬하게 삐공킬 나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겠는데 뭐 그거 아니고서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있으니까 쓰는 느낌? 속도라든지 범위라든지 요런 것들은 일단 지금 단순 사냥으로 체감되는 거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뀐 거는 데미지 그리고 이펙트, 거기다 더불어서 전류지대를 일정 확률로 형성해주는 것, 요 정도가 될 수 있겠습니다.
허수아비로 가서 한번 써봅시다. 오른쪽에 이제 오리진 스킬은 어쩌고 하면서 설명이 나오잖아요. 모든 6차 스킬에 다 적용이 되는 겁니다. 6차 스킬이 오리진 스킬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파티 공용 재사용 대기시간 60초입니다. 나랑 이 사람이랑 파티에 들어갔어. 극딜을 박는데 이 사람이 파티 원으로서 이 사람이 6차 스킬을 써버렸다. 그러면 내 6차 스킬에 쿨 타임이 걸립니다. 야, 파티원들끼리 공유하는 게 어딨어 쿨 타임을. 이 15바 아닙니까? 개 15. 10초 동안 상대한테 bind를 걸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기존에 걸던 bind랑 좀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제가 bind를 한번 걸어볼게요. 자, bind를 걸게요. 자, bind를 걸면은 얘가 행동 불능 상태가 됩니다. 그쵸? 여기 왼쪽 위에 bind 시간이 있어요. 얘는 요 시간 동안 원래는 bind가 걸리질 않아요. 내가 여기서 bind를 써볼게. 자, resist 뜨죠, 여기? Resist 뜨면서 bind가 안 걸려요. 왜? 여기 위에 bind가 내성이 있으니까. 하지만 6차 스킬은 뭐다? 더 상위 bind다. 그래서 지금 bind가 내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이렇게 타수 나오고, 보이세요? 더 상위 bind가 하나가 더 생겼죠? 그러면서 가인슬이 움직이지 않는 요런 형태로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더 상위 bind의 개념이라는 거예요. 썬콜 중첩에 대해서 살짝 얘기해 볼게요. 썬콜은 번개와 얼음으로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이런 얼음 속성이 있고요. 전기 속성이 있습니다. 노공 위에 보면은 빙결 스택이 5가 쌓여 있어. 왜 5가 쌓여 있냐면 공격을 하면은 빙결 스택이 쌓입니다. 보이시죠? 우리가 보통 오브를 통해서 빙결 스택을 쌓거든요. 문제는 뭐냐면 이번에 체인 라이트닝에 바닥에 전류지대 깔리는 게 생겼어요. 얘가 빙결을 깎아먹어. 얘가 전기라서 빙결 스택을 깎아먹었거든요. 머리 위에 5 있지. 그 상태에서 전기 쏘면은 4대고 3대고 2대고 1대고 이렇게 했단 말이야. 테섭 여기서 보면은 이거를 쌓아놓고 나서 안 그래도 전기인 체라를 때려가지고 빙결 스택이 낮아지는데 한 번만 낮아질 거 전류지대가 형성돼서 봐봐, 얘가 계속 깎아먹잖아. 얘가 지금 4대고 또 한 대 쳤으면 3대야 됐는데 또 쳐가지고 지금 또 2대고. 이제는 요 아이스 아우라가 실전 활용성이 좀 더 올라갈 것 같다. 그래서 요 상태에서 체인 라이트닝을 때려야 비교적 스택 유지가 잘 될 것 같다.
야, 6차 너무 이뻤고, 자, 위아래 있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때리면은, 자, 지금 추가타, 또 추가타. 요거를 적극 활용을 해야 돼요. 퍼뎀이 1800%이기 때문에 이거 극딜 끝나자마자 계속 때려주는 게 웬만하면은 좋고, 6차도 번개 속성이라 주피터 썬더를 던지고 써야 최종 데미지가 더 오르거든요. 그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 고드름이 좀 날라갈 타겟팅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3, 2, 1, Let's go! 자, 데미지 뜨고요. 그 다음에 얼음들이 이렇게 있어. 근데 안 예쁘죠? 얘네들이 사라집니다. 끝이야 이제. <laughs> 좀 아쉬운 게 6차 나올 때부터 좀 걱정을 많이 한 부분인데, 스킬 하나 더 준 건데 지금 여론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요 썬콜은 아무튼 6차는 그래서 요 정도로 보면은 되겠습니다.